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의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세계 에어로프레스 챔피언십 대회, 거기에서 사용되었던 레시피들을 전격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에어로프레스 공식 홈페이지에 챔피언십 카테고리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대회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일단 룰은 일단은 세 명의 선수가 들어가고요. 그 중에서 한 명이 선택이 되고 나머지 두 명이 떨어지고, 그리고 선택된 선수 한 명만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는 이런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룰이 조금 재미있어요. 어, 룰을 간단하게 조금 보면은, 일단은 심판이 여기 보시면은 저지가 어떤 커피가 누구 컵, 누구의 커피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먹어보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것을 고르는 거. 이제 이게 사실 선택 기준의 전부인데, 그래서 밑에 이제 judging에 보시면은 no score sheet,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단맛이 어떻고 body감이 어떻고 뭐 쓴맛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다 점수를 해서 합산을 해서 등수를 매기는 게 아니고, 그냥 저지가 먹어보고 자기 아주 주관적인 기준으로 해갖고 제일 맛있는 커피를 찍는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의 저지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이제 선택을 받은 친구가 우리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고 나머지는 떨어지는 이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일, 이, 삼이라고 숫자를 이제 외치면은 모든 저지가 동시에 자기가 가장 이제 베스트라고 생각했던 거를 이렇게 딱 찝는 약간 그런 형태로 진행을 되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세 명의 선수가 각각 한 명씩 선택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조금 재밌는 게, 어 이제, 이제 predetermined head judge, 그러니까 총괄 어떤 저지가 와서 먹어보고 제일 맛있었던 거를 고르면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여기 보면은 엠씨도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회자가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거를 올릴 수도 있다. 뭐 이런 재밌는 것도 있는데, 조금 룰 자체가 조금 너무 어, 허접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한 십 년 전쯤인가 이 대회가 처음 나왔을 때 요거를 보고, 아, 그냥 기구 팔아먹으려고 만든 이벤트인가 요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게 한 해 한 해 한 해 이제 지나가면서 마케팅적으로도 굉장히 성공을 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한 가지 도구를 갖고 얼마나 많은 다양한 레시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어떻게 보면은 한 기구를 갖고 정말 가장 많은 레시피를 만들어낸 게 아마 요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선례를 남긴 그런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Winners Recipe라고 해갖고 이제 일, 이, 삼 등만 모아갖고 어떤 사람이 이제 수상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바리스타를 눌러보면은 기본적으로 어떠한 레시피로 어떠한 방식으로 커피를 추출했는지 비교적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조금 정리를 제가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 정리를 한 거 갖고 어떤 식으로 트렌드가 바뀌어 왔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왼쪽은 연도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등수, 이쪽은 이름, 뭐 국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일단은 커피 사용량, 커피 사용량부터 한번 볼게요. 커피 사용량을 보면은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 굉장히 오랜 과거 기간 동안에는 십칠 그램에서 한 이십 그램 정도 사용되는 게 이게 확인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도부터 시작을 해갖고 커피 사용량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거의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삼십 그램 이상을 한 잔을 내리는데 사용하고 있다는 게 보이는데, 요거는 왜 그러냐면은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커피를 내려서 다 추출된 거를 바로 마시는 그냥 스트레이트 커피 추출 방식이라고 한다면은, 최근 메타는 보시는 것처럼 많은 양의 커피를 사용하고, 당연히 추출수, 추출수라는 거는 커피를 추출할 때 실제로 사용한 물의 양이거든요. 추출수도 확실히 과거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고요. 대신에 추출된 진한 커피에다가 물을 타서 먹는 방식, bypassing이라고 하거든요. bypassing을 이런 식으로 해서 농도를 맞춰서 이제 심사위원에게 주는 이런 방식으로 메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게, 어, 홈카페에서 한 잔의 커피를 내려 먹는데 삼십 그램 이상을 사용하는 레시피는 사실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낭비죠. 사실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거긴 한데, 아무래도 요거는 대회다 보니까 이런 레시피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여기 있는 레시피를 내가 집에서 그대로 사용한다고 해갖고 정말 맛있는 커피가 나오냐, 그렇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 레시피는 그때 사용했던 커피에 맞는 레시피고, 실질적으로 이 선수들도 대회장에 가기 전에 어떤 커피를 자기가 손에 쥐을지를 모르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레시피를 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오고, 이제 실제로 이제 대회장에서 커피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살짝 수정을 해서 이렇게 나오는 레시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냥 일단은 한번 레시피를 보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들 몇 가지들 이렇게 시도를 해보면 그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네, 시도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쇄도. 분쇄도는 확실히 뭐랄까 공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각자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도 종류도 너무나도 많고, 이걸 어떻게 뭐 숫자 아니면 뭐 미디움 무슨 뭐 fine, coarse 이런 단어만 갖고는 실질적으로 이 선수가 어떤 분쇄도를 썼는지를 정확하게 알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사 년도에 보면은 되게 재밌죠. 보면 이케이 사십삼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요거는 이제 말코닉사에서 나오는 굉장히 상위 버전의 그라인더인데, 확실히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케이 사십삼이라는 그라인더가 이제 전 세계 어떤 커피 바리스타인들에게 정말 많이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정말 감사하게도 에어로프레스에서 분쇄도를 일부터 십까지 수치화해서 알려줬어요. 그래서 일이 가장 이제 가는 분쇄도고 십이 가장 이제 굵은 분쇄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물론 어떤 기준점, 뭐 분쇄도 오는 뭐 어느 정도 굵기다 이렇게 뭐 사진으로 좀 표현을 해주면은 정말 좋겠지만, 어디를 아무리 찾아봐도 뭐 그런 거는 이제 없어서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숫자가 크면은 그만큼 굵은 커피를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시면 분쇄도가 칠, 팔, 십, 팔, 팔, 구, 삼, 네, 대부분 굉장히 굵은 분쇄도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만큼 에어로프레스 자체가 아무래도 조금 필터 커피에서 사용되는 얇은 분쇄도보다는 약간 굵은 분쇄도를 사용하는 게 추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은데, 정말 <laughs> 유일하게 여기 보시면은 분쇄도 삼짜리가 있거든요. 와, 어느 나라인가 하고 보니까 네, 역시 꼬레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추출수인데, 추출수는 아무래도 bypassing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추출수, 실질적으로 이 기구 안에다가 넣는 물의 양은 굉장히 적고요. 왜냐면은 나중에 물을 타서 마실 거니까. 그리고 bypassing을 하지 않을 때는 대부분 한 이백, 한 평균적으로 이백삼십 밀리리터 정도 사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한 물 온도인데 쭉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좀 비슷합니다. 보통 팔십 도 초반 정도의 물이 가장 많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뭐 칠십팔 도, 칠십구 도 굉장히 낮은 온도의 물을 사용한 이제 바리스타들도 있고, 근데 또 굉장히 웃긴 게 이천십구 년도 챔피언은 네, 구십이 도의 물을 또 사용한 게 또 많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또 재밌었던 게 이천십사 년도 레시피를 보면은 네, 보이시나요?
삼십오 도짜리 물을 사용한 레시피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어로프레스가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필터 커피를 내릴 때는 뭐 팔십 도 후반이나 보통 구십 도대 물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확실히 에어로프레스는 물의 온도가 조금 많이 낮더라도 아니면 조금 많이 높더라도 그 나름대로의 굉장히 개성 있는 커피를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온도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그런 툴이다. 요로, 요 점에서 굉장히 저도 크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제 대회에서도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온도의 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출 방향 같은 경우는 역방향이 있고 정방향이 있죠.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네, 네, 요, 요런 식으로 놓고 커피 넣고 추출을 하고 뚜껑을 닫아서 이제 컵에다가 뒤집어서 추출하는 게 이제 역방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상태로 바로 이제 서버에다가 올려놓고 추출을 하고 나중에 이제 프레스해서 추출하는 걸 이제 정방향이라고 하는데, 어떤 게 좋고 나쁘다라고는 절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확실히 어, 실제로 봐도 역방향, 정방향 굉장히 고르게 잘 나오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숫자를 잘 세보면은 확실히 역방향이 조금 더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정방향이 그래도 거의 일 대일 정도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최근 메타는 확실히 정방향보다는 역방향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에어로프레스를 사용하시는 분도 저도 마찬가지고 역방향을 확실히 많이 씁니다. 정방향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커피를 넣고 이제 물을 담으면은 내가 이걸 프레스하지 않더라도 계속적으로 조금씩 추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가 싫어서 이제 역방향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어로프레스에 대해서 잘 모를 때는 확실히 정방향보다는 역방향이 훨씬 더 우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바리스타들이 사용을 한 거를 보면은 정방향도 확실히 많이 사용을 하는 거 보면은 뭔가 어떤 게 더 좋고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한 필터는 뭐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 종이를 사용을 했는데, 요게 이제 메탈 필터거든요. 굉장히 오래전에 샀던 이제 메탈 필터인데 스테인레스로 된, 그래도 요거를 사용한 바리스타가 한두 명쯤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백 퍼센트 종이를 사용을 했고요. 유일하게 한 명 종이하고 메탈을 둘 다 사용한 바리스타가 있었죠. 그래서 어느 나라인가 봤더니 어, 역시나 코리아. 네, 그래서 꼬레아 레시피를 꼭 잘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떠한 커피를 얼마만큼 썼고 물 온도가 어떻게 됐고 이런 기본 레시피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사실 데이터가 많이 없어요. 사이트에도 많이 없고 있는 설명들도 자세하게 읽어보면 좀 두리뭉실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리를 하기가 조금 힘들었고, 제가 두 번째 페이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네, 바리스타마다 이제 사용한 방법들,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던 기본적인 레시피, 추출 방법들을 이렇게 조금 번역을 해서 정리를 좀 이렇게 쭉 해봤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이제 다운로드 할 수 있게 엑셀 파일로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연, 연도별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십이 도의 물을 사용했다라는 거, 요게 조금 재미있는 것 같고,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일 등이 이제 에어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물을 붓고 살짝 저어주는 작업을 하잖아요. 저어주는 작업을 할 때 재밌게도 이제 나무젓가락을 사용했다는 거. 그러니까 그것도 한 짝 이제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쌍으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처럼 쌍으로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저어주는 거, 요것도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갖고 여러분들 이거를 따라할 때 여러분들 뭐 컵라면 드실 때 쓰는 그런 네, 찹스틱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이 등 레시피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분쇄도 십, 그러니까 굉장히 굵은 분쇄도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커피 사용량이 삼십일 그램인데, 어, 어떻게 추출을 했냐면은 일단은 삼십 그램의 커피는 설명한 대로 분쇄도 십으로 분쇄를 하고요. 중간에 추출을 하다가 일 그램의 커피를 분쇄도 일, 그러니까 거의 에스프레소에 가까운 분쇄도로 분쇄를 해갖고 이제 약간 양념처럼 섞어갖고 이제 추출을 하는데, 그런 이제 좀 두 가지 분쇄도를 이용한 좀 재밌는 어떤 그런 레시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는 네, 역시 뭐 일 등, 이 등은 그냥 딱히 특-, 특별하다고 느끼지는 않고요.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박정수 바리스타님의 레시피가 제일 재밌었어요. 사실은. 어, 일단은 유일하게 굉장히 분쇄도 삼, 굉장히 가는 분쇄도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필터를 밑에다가 메탈 필터를 넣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종이 필터를 넣고, 이제 결합을 해서 이제 정방향으로 추출을 했거든요. 요렇게 했을 경우에 아무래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정방향으로 추출을 하면은 내가 프레스를 하기 전에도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필터를 종이랑 메탈이랑 같이 사용을 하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어떤 추출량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추출을 하지 않았나, 뭐 요렇게 뭐 예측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일 등이랑 삼 등을 좀 비교해 보는 게 되게 재밌습니다. 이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물 온도도 똑같이 칠십구 도, 추출 시간도 똑같이 구십오 초, 그 다음에 커피 사용량 같은 경우에는 일 등은 이십 그램, 삼 등은 이십이 점 오 그램. 대신에 이제 추출수가 이제 비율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비율도 굉장히 사실 되게 비슷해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게 이케이 사십삼 똑같은 그라인더로 일 등은 칠 점 삼으로 분쇄했고 삼 등은 이제 사로 분쇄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같은 커피로 대회를 치렀기 때문에 아마 일 등하고 삼 등의 마차이는 분쇄도에서 갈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굵은 분쇄도가 이겼다. 뭐 요렇게 한번 추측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사 년도인데 이천십사 년도가 제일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레시피적으로 제일 많은 고민을 한 선수들이 나온 대회가 이천십사 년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 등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추출을 할 때 이제 얘를 이렇게 눌러주잖아요. 눌러줄 때 천천히 누르는 게 확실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 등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초. 이걸 어떻게 칠십오 초 동안 내리지? 아무튼 굉장히 천천히 내려 이제 눌러서 추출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모든 레시피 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레시피는 이천십사 년도 이 등 레시피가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이 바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도짜리 물이랑 구십이 도짜리 물이랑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온도의 물을 가지고 레-, 이제 추출을 했어요. 그래서 삼십오 도의 물을 팔십 밀리리터를 이제 커피 십팔 점 오 그램에 부어줬는데, 뭐 여러분 삼십오 도 정도면은 사실상 이거는 콜드브루예요. 예. 뭐 뜨겁다라고도 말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거의 찬물로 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삼 분 정도 infusing을 하고 그 다음에 구십이 도에 물을 붓고 더 이상 infusing 없이 바로 눌러서 추출을 하는 이런 이제 레시피를 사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커피를 처음에 추출을 할 때 뜨거운 물로 내리는 거하고 찬물로 내리는 거하고 나오는 향미 자체, 그 특히 코로 느낄 수 있는 향미 자체가 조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산도의 느낌도 조금 다르고, 그래서 아마 뜨거운 커피를 추출을 하지만 어떤 찬물로 내렸을 때 어떤 그런 향미를 조금 가미를 해주고 싶지 않았을까, 이 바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예상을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 챔피언 레시피까지 비교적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자세하게 레시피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어, 오늘 이거를 시연을 하진 않을 거고 제가 내일쯤 해갖고, 어, 재밌었던 거 아, 뭐 해볼까요? 이천십구 년도 일단은 제일 최근 거니까 챔피언 레시피 하나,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 삼 등 우리 대한민국 박정수 바리스타님의 레시피로도 한번 시연 한 번, 그 다음에 아까 제일 재밌다고 생각했던 이천십사 년도 이 등 레시피, 굉장히 저온 추출로 해서 내린 요 레시피, 요거 세 가지 정도는 제가 시연을 해갖고 실제로 맛을 보고 어떻게 맛이 다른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집에서 에어로프레스를 애용을 하고 계시다면은 아마 챔피언십에서 사용된 레시피에 대해서 관심들이 아마 조금씩들은 아마 가져, 가지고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쭉 정리를 했으니까 보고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요 세 가지 시연하는 것도 꼭 잊지 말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